여러분, 이 시간은 아름다운 공작새의 꼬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한 공작새 부부가 외동딸을 낳아 아주 곱게 키워서 숲으로 시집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시집간 딸이 얼마 되지 않아 잔뜩 풀이 죽은 채로 친정으로 날아 돌아왔습니다. 어미 공작새는 걱정이 되어 사연을 묻자 딸이 하소연했습니다. 엄마, 숲의 새들이 다 저를 따돌려요. 도무지 외로워서 견딜 수가 없어요. 남편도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겠어요? 그러나 어미 공작새는요, 그 말 끝에 어느 정도 알아챘습니다. 그리고는 짐작하고 물었습니다. 너 숲에서 아무 때나 꽁지를 활짝 펴서 다른 새들 앞에서 뽐냈지? 내 말이 맞지? 딸은 엄마가 자기 행동을 알고 있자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 꼬리는 하나님의 선물인데 조금 펼치면 어때요? 다른 새들에게 그것을 펼쳐 보여주는 것이 뭐가 그리 잘못되었어요? 그러자 엄마 공작새가 말했습니다. 애야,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남을 부끄럽게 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야. 한 번은 숲에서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우연히 엿들은 적이 있지. 그때 어떤 사람이 친구를 점잖게 타이르더구나. 여보게, 자네의 대화 가운데서 자동차에 대한 이야기는 그만 좀 빼게. 영국의 골퍼들 사이에서 젠틀맨 골프 상식이라는 말이 있다네. 그것은 주위에 한 사람이라도 골프를 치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절대 골프에 대한 이야기를 화제로 올리지 않는다는 걸세. 애야, 내가 한 말이 무슨 뜻이냐 알겠니? 딸은 알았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이면서 그리고는 다시 날아갔습니다. 그 뒤에는 친정으로 날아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부터 숲속에 있는 다른 새들과 잘 어울려서 살아가는 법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진 것입니다. 태어날 때 아름다운 모습, 아니면 여러 가지 재능들. 공작의 꼬리를 아름답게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우리는 그 꼬리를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공작이 스스로 자랑한다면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여러분, 공작이 스스로 자신의 꼬리를 만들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가진 재능을 만들었습니까? 은사를 만들었습니까? 외모를 만들었습니까? 좋은 머리를 만들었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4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지 어찌하여 받지 아닌 것 같이 자랑하느냐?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요, 은사가 아주 넘쳤습니다. 병 고치는 은사, 방언의 은사, 예언의 은사, 말씀의 은사, 은사가 넘쳤습니다. 다들 자기 은사가 최고라는 거죠. 자랑을 늘어놓는 것입니다. 막. 그러니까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도대체 너희가 받지 않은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 다 받았는데 어찌 자랑하냐 이거죠. 여러분이 몸은 말입니다. 다 기능이 다릅니다. 눈의 역할, 귀의 역할, 입의 역할, 손과 발의 역할, 장기들의 역할, 여러 가지. 그러나 중요하지 않다고 한 부분들이 사실상 더 중요합니다. 이 자체들은 각 기능들은요, 몸을 위해서 존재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입은 어때요? 씹어야 되고 말을 해야 되고, 이것은요, 몸을 위해서. 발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발이 걸어가야죠. 몸을 위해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은사를 받은 이 모든 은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사용돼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 빛이 되라고 하시지 않고 예수님 우리에게요 빛이 되라고 하지 않습니다. 빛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은요, 예수 믿고 빛된 생활을 해야 된다, 천만의 말입니다. 우리는 빛 자체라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빛이에요. 빛은 세상을 비추는 것을 말하죠. 그것이 또한 사명이고요. 여러분, 캄캄한 밤에 빛을 탁 전등불을 켜면 어떻습니까? 환해지잖아요. 세상을 비추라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은. 여러분, 마태복음 5장 14, 16절 말씀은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사람 앞에 비춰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여러분 자체는 빛이라는 거죠. 우리는 빛이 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를 믿는 그 순간 이미 빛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 성령이 내주하십니다. 성령은 사랑의 영, 선한 영.
하나님의 성품 그대로 하나님 자체십니다. 그 성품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를 하십니다. 마음의 소원을 통하여 인도하신 대로 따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나가서는 빛이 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기만 하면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자동적으로 빛이 세상 사람들에게 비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아름다운 모습은요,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여러분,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 선한 마음은 바로 이것이 빛이며 하나님의 선물이며 공작새의 꼬리와 같다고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선한 마음은요, 공작새의 꼬리와 같다는 거죠. 쫙 펼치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을 때 이미 선한 마음을 주셨다는 것이죠. 에베소 5장 8절을 보면 너희가 전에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교회 안에서만 비칠 것이 아니라 세상에 나가서 세상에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치라는 여러분 빛인 것입니다. 여러분, 산 위에 있는 동네는요, 여러분 제 고향은 이제 어느 고향이나 어느 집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여러분, 남향을 향해서 이렇게 산 등성이를 지고 집을 짓습니다. 그러면 이제 밤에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보면요, 자 위에서부터 불빛들 있잖아요. 그 빛들이 다 이게 빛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불을 켜서 놓은 빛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을 말로 덮어버린다면, 여러분 말에 한 말 두 말 그 쌀을 댈 때 이렇게 옛날에 많이 썼습니다. 둥그러면 통입니다. 통을 갖다가 등 위에 딱 덮어버리면 빛이 못 비치죠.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지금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말로 덮지 않으면 멀리서도 그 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이미 빛입니다. 말로 덮어버리지 않으면 먼 데 있는 사람들도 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빛은 높은 곳에 있으면 아무리 칠같이 어둠이 주위를 에워싸도 빛을 막을 길이 없습니다. 근데 막는 길이 하나가 있습니다. 말 아래에 두면 막아버립니다. 여러분, 딱 등불을 켜놓고 말로 덮어버리면 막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말 아래에 두는 것이 무엇이냐 이거요. 도대체 말 아래에 둔 말이란 게 뭐냐 이거요. 말이란 것은 말입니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등잔불빛을 덮어버리는 말이 무엇이냐는 것을 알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에 1절 2절 보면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이것이 말 아래 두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백성이라 할지라도 빛을 막아버리는, 왜 막아버리는 것인가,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공작의 꼬리를 아무 때나 펼치지 마라 이 말이죠. 그렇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여러분요, 뭔 선한 일을 하나 해놓고 뭐 그냥 나팔을 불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등불을 켜고 말로 딱 덮어버리는 것이죠. 이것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백성들이요, 세상에 빛이 되십시오. 빛이 되는 방법이요. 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선행을 은밀히 할 때 사람들이 감동을 받지, 선행자가 스스로 자기 선행을 알려서 자기 영광을 취해버리면 사람들은 이를 좋게 보지 않습니다. 이것 바로 공투시한다는 말을 하죠. 이처럼 성도들은 선행을 하면서 자기를 나타낼 때 이 자기 과시가 바로 말이 되어 그만 빛을 가리고 버리는 겁니다. 자기 과시를 할 때 이것이 말이 되어서 빛을 막아버린 거죠. 선행을 막아버린다는 것이죠. 반면에 자기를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선행을 할 때 빛은 세상을 비추게 되고 그 영광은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행을 하고 입을 담담히 하고 정말 이럴 때 사람들이 그를 높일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린 것입니다. 야, 예수 믿는 사람은 저런 것이야. 근데 입으로 나팔을 불어버리면요, 비웃음거리가 되고 사람들 비난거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거꾸로. 선행을 하고도 욕을 먹는 이유가 바로 이 자기 과시의 말이 빛을 덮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성도의 선행이 세상이 빛이 못 될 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사실상 빛이 없고 냉랭한 것입니다. 그저 교회 안에서도 고린도 교회처럼 뭐 내가 내 은사가 최고니, 내가 누구를 병고침했다, 내가 뭐 40일 금식기도를 몇 번 했다, 나는 새벽기도 안 빠졌다, 나는 십일조를 빼먹은 적이 없다, 나는 주일을 빼먹은 적이 없다, 뭐 여러 가지 등등이 많습니다. 나는 성경을 매일 몇 장씩을 본다는 둥, 내가 구제를 얼마 하고 뭐 개척교회를 뭐 얼마를 도와줬고, 담임 목사님이 얼마에 뭐 보약을 해줬고, 기타 등등 뭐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그를 좋아합니까? 비난의 대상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도 그렇습니다. 이미 자기 영광은 자기가 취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기 영광은 이미 자기가 취해버린 거죠. 하나님께 영광은 무슨 영광입니까? 자기를 높여버렸는데. 사단의 역사는 자신을 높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가 막힌 방법으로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 주신 은사를 가지고 자신의 배를 채우는데 자신을 높이는 데 사용된다면 이거 참 불행할 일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은혜 받은 사람들이요, 정상적인 은혜 받은 사람들은요, 시간이 흐를수록 자기 자신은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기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기 신앙생활이 어떻다 이렇다 저렇다 과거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참 자랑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자식이 이렇게 되었다, 손자가 이렇게 되었다, 아니면은 뭐 우리 교회가 어떻다, 뭐 우리 목사님이 어떻다. 예수님은 없어요. 다 쓸데없는 짓들입니다. 여러분요, 하나님 주신 은사를 가지고 묵묵히 자기에게 주어진 선행을 충실히 행할 때 하나님께 영광 받으실 것이고, 여러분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결론은 무엇입니까? 공작인 자기를 시안을 꼬리를 들쳐서 탁 뽐냈을 때 시기질투의 대상이 되었고 단체 생활을 할 수가 없었고 왕따가 되었고, 그러나 그는 이제 그걸 덮어버리고 다른 새들과 같이 평범하게 이렇게 했을 때 그는 사이좋게 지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주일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말 아래 등불을 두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묵묵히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이요, 자연히 그 빛은 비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아, 예수 믿는 사람이 이렇구나, 이걸 알게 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